성도 여러분, 무더위를 어떻게 이기고 계십니까? 오늘 이 영상을 통해 하나님과 성도 여러분 모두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처럼 시원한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약속의 말씀을 믿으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지 않으십니다. 성경에는 재물에 관한 말씀이 구약과 신약에 여기저기 기록되어 있지요. 엊그제 말씀과 기도 유튜브를 통해서 성도님들에게 전한 성령의 속이 시원하다는 영상에서 주신 훈계의 말씀을 오늘 이 시간도 반복하게 하는 이유는 우리 육신의 아버지들도 우리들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말씀은 계속 반복해서 강조하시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십니다. 오늘 이 영상을 전하게 하시는 참사랑의 하나님, 오직 위대하시고 존귀하시고 거룩하시며 전지전능하시기에 홀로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께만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돌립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홀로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시죠. 오늘 주신 말씀, 반복되는 말씀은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얻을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지요. 잠언 23장에서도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날개를 내어 하늘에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한 잠언 22장 4절에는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답은 생명과 영광과 재물이니라. 이 말씀 속에서 겸손은 하나님께 먼저 겸손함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예수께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 거룩한 성도 여러분에게 성령께서 질문하십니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면 재물은 물론이고 생명과 영광을 주리라. 그런즉 재물이 먼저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여호와를 경외함을 배우는 것이 먼저냐고 물으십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은 읽지 않고 말씀 곧 하나님과 친하지도 않으면서 잠언 22장 4절에 약속의 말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얻고자 하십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하면서 주의 이름을 부르고 예배에 열중하십니까?
끝으로 잠언의 17장 7절의 말씀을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분에 넘치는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치 못하거든 하물며 거짓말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말씀 중에 존귀한 자는 누구를 말합니까? 곧 하나님, 즉 말씀을 비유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믿지 못하면서 하나님의 자녀요 거룩한 성도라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과 재물 중 어느 것이 먼저인지 깊이 묵상하는 하루가 되시길 두 손 모아 간절히 소망하면서 오늘도 주님의 뜻에 따라 제작한 영상을 성도님들에게 선물할 수 있도록 허락하심을 거듭 감사를 드립니다.